한국 고대 명상, 현묘지도, 선도 이야기. 광활한 대륙의 역사를 간직한 우리나라 한국의 상고사를 당당히 말하기에는 아직도 꺼리는 바가 없지 않다. 일제의 식민사관의 영향도 있겠지만 민족의 우수성을 우리 스스로 비하하는 잘못된 선입견이 더 큰 문제를 안겨주고 있다. 저 넓은 중국 평원을 제 집 앞들에 논일 듯 할끄하던 조상들의 웅지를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는 한심한 역사학자들의 작태 역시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 더구나 중국의 동북 공정으로 그 골은 깊어만 가고 있다. 전래오는 고서 한단곡이나 부도지에 의하면 우리의 한민족 시작은 인류의 시작과 함께 했으며 우리의 문명은 인류의 문명을 주도했다고 전하고 있다. 비록 지금은 조그만 변방의 반도국에 위치해 있지만 그 역사는 깊고도 깊어 인류 문명을 주도해왔다. 신라 30대 문무왕은 흉노족의 후손이라고 했다. 기원전 4세기에서 5세기까지 북아시아 스텝 지역에 존재한 유목제국이다. 중국을 속국으로 하여 기록된 국녀인 왕소군의 춘내불사춘의 식귀로 유명하다. 게르만족의 공격과 로마 제국을 침략하고 멸망시킨 민족이다. 한국 고대사는 훗날 청나라를 건국한 금나라의 아골타는 신라의 후예라고 주장한다. 그뿐만 아니다. 그 옛날 중국을 통일한 진흥제가 불로불사의 영약을 찾아 헤매던 신선의 나라가 설화 속의 얘기가 아닌 바로 이 땅, 이곳 한반도이다. 한민족 시작의 곁에는 항상 현묘지도 선도가 있어 홍익인간 제세이화의 이념을 대승의 기틀로 잡아 민족을 이끌어 나갔다. 한국 고대 명상, 선도의 도맥은 넓고도 깊어 온갖 역사의 부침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고 끊어질 듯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오고 있다. 어떤 때는 불교의 모습으로, 어떤 때는 도교의 단전호흡으로 면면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었다. 임진왜란 시 홍의장군 곽재우와 사명대사의 활약으로 잠깐 부활의 몸짓을 펼치다 말고 인고의 세월을 뛰어넘어 오늘 우리 앞으로 성큼 다가섰다. 서구의 기독교는 원죄 사상을 그 바탕으로 한다. 우리 인간은 맨 처음에는 하느님을 닮은 신이었으나 에덴 동산에서의 선악과를 마주하는 순간 뱀의 유혹을 물리치지 못하고 육신은 지울 수 없는 업장, 카르마를 짊어지게 된다. 실낙원, 에덴 낙원에서 퇴출당하여 내가 이익을 추구하면 누군가가 손해를 입어야 하는 상대의 세계에 살아왔다. 상대적인 시스템에 발목이 잡혀 오늘도 육신을 보존하기 위하여 나의 이익을 위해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히고 있다. 그러나 다행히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천국의 문으로 다시 들어갈 수 있으니 기독교의 가르침은 인류 구원의 메시지이다. 성경은 인간이 하느님의 왕국으로 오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원죄를 대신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의지해야 함을 전하고 있다.
기독교의 원죄는 불교에서 말하는 업장이며 카르마와 비슷하다. 수행의 끝자락이 천국이며 또한 깨달음이라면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든지 부처님의 제자가 되든지 본성을 가로막고 있는 원죄의 껍질을 스스로 벗겨내야 할 것이다. 업장, 카르마란 전생의 기록이다. 아니 전생의 모든 기록의 총편이다. 지구의 역사가 46억 년으로 추정하고 있지만 영혼의 불멸은 계속되어 지금 이 시간에도 오늘의 사건들이 파장으로 기록되어져 윤회의 수레바퀴는 돌아가고 있다. 삶이란 죽음의 연속이며 죽음은 삶의 연장일 따름이다. 죽음이란 육신의 옷을 바꿔 입는 행위다. 현대 불교는 재법무화보다는 영혼의 불멸을 인정하면서 윤회설을 주장한다. 따라서 영혼은 죽지 않고 영원히 남아 또 새로운 운명으로 되돌아온다. 현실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가 차례로 다가오지만 깨달음의 세계에서는 동시에 한꺼번에 나타난다. 이 깨달음의 바다는 너무나 맑아 모든 것이 투영되는 곳으로 전생의 사연을 포함하여 상대계의 모든 일들이 도장에 찍힌 듯하여 해인삼매에 향수해야 한다. 수행을 통하여 깊은 삼매에 들면 영혼의 세계나 혹은 카르마인 초자연적인 현상을 만나기도 한다. 이승과 저승은 파장이 각기 달라 육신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눈, 제3의 눈인 영혼이 깨안되면 저승의 기록은 빙의령으로 존재를 알리고 있다. 카르마란 영적 에너지를 봉인한 블랙박스이며 빙의령의 현주소이다. 지금까지 우리의 삶이 어디 한두 번뿐이겠는가. 여러 수천 수만 번의 윤회 속에 점철된 사건들은 에너지의 실타래로 뭉쳐져 풀리는 그날까지 다른 생으로 옷을 바꿔 입고 이월 또 이월되고 있다. 전생의 에너지로 구성된 카르마는 그 층이 여러 개의 층으로 나누어져 있다. 불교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의 세계인 영혼의 세계를 33층으로 나누고 있다. 이에 관련된 인연들 역시 층층이 끝도 없이 줄지어 대기하고 있다. 한국 고대 명상, 선도 수행은 몸 공부와 마음 공부, 그리고 기공부를 통하여 무심으로 맑음을 증득한다. 맑음은 영혼의 세계를 제압하고 전생의 업장을 제거하는 법력으로 거듭날 수 있는 인류 최고의 수련법이다. 하지만 현재 시중에 유포된 단전호흡인 중국의 기수련은 의식을 활용하는 의념수련에 불과하다. 의식의 운용은 곧 자기 최면과 같은 것으로 낮은 차원의 기법임을 일반인은 물론 종사자들도 조차도 모르고 하복부의 단전호흡으로 잘못 전해지고 있다. 집안에 생긴 우환이나 사업상의 난관, 그리고 지긋지긋한 병고에 시달린다 하여 사찰이나 교회에서 기도로 축원하여 기복으로 다스리지 말아야 한다. 육신의 고통은 영혼의 존재를 알리려는 신호임을 진정으로 받아들여 과학적인 사고에서 한 걸음 물러나 전생의 인연으로 맺힌 카르마를 풀어주는 수행의 기회로 승화시켜야 한다.